조금 조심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약간 구설수, 무슨 이슈 같은 게 터지셔가지고 조금 망신당할 일이 있다 이렇게 나오는 거거든요. 그리고 나쁜 일도 있지만 좋은 일도 같이 겹친다 그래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어, 이번 시간에도 어, 인물 한 분을 준비해봤는데요. 어, 방송 활동을 굉장히 활발히 하고 있는 박나래 씨를 한번 여쭤보려고 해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팔십오 년 시월 이십오일생입니다.
어, 이분 성향 같은 경우에는요, 약간 소심한 면이 없지 않아 있지만 되게 이렇게 낙천적인 성격으로 되게 잘 이끌어 나가고 리더십도 있고 되게 좋아요.
네.
그 성격도 좋고 남도 돌볼 줄 알고, 그러니까 약간 이제 이렇게 남을 챙길 줄 아는 그런 게 되게 강하다 이렇게 보여요.
음, 박나래 씨 같은 경우는 이십삼 년에 좀 어떻게 흘러갈까요?
근데 올해 박나래 씨 같은 경우에는 이십삼 년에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약간 구설수, 무슨 이슈 같은 게 터지셔가지고 조금 망신당할 일이 있다 이렇게 나오는 거거든요. 그리고 나쁜 일도 있지만 좋은 일도 같이 겹친다 그래서 연애를 잘 하셔가지고 어, 올하고 내년에 그런 운이 되게 강하세요. 그래서 뭐 결혼을 하신다든지 뭐 배우자가 생기신다든지 그런 게 있거든요. 남자친구가 진짜 크게 생기신다든지 좋은 인연이 많이 들어온다 이렇게 보는데, 일단은 무슨 이슈로 인해서 좀 망신당할 일이 있다.
네. 음, 망신수가 있다.
예.
어, 망신수랑 구설수랑 같이 들어오나요?
그쵸.
어,
망신수가 들어오면 당연히 구설이 나겠죠. 음.
어, 박나래 씨가 아직 미혼이잖아요.
예.
이 결혼은 언제쯤 하는 게 좀 좋을까요?
올해 아홉수래도 하여튼간 관성운이라 그래서 그런 운이 들어왔는데, 음, 아홉수라 그래도 하여튼 내, 내년하고 이제 올 내년 후년까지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까지 그 혼인 적정기에 들었다 그래서 이제 배우자 운이나 모든 운이 좀 좋게 이어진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어, 그럼 올해 결혼해도 괜찮네요?
예, 예, 나쁘지 않고 괜찮습니다. 이십삼 년에는 하여튼간 지금 그래도 박나래 씨 같은 경우 꾸준히 방송도 많이 나오시고 인지도도 좋고 되게 좋잖아요. 그래서 요번에 그 이슈 되시는 것만 조심하시면 어, 잘 넘어가실 수 있고 대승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마음고생은 올해 많이 하셔야 된다.
어, 음, 그 언제쯤 좀 그런 구설이나 망신수가 들어올까요?
사람들로 인해서. 제가 보기에는 삼, 사월 아니면 구월이거든요.
네, 음력 삼, 사월 아니면 구월.
예.
네.
그래서 행동거지에 좀 조심을 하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봅니다.
이렇게 좀 미리 알고 있잖아요.
예.
좀 이런 것들을 좀 막아갈 수 있는 방법도 있을 것 같은데.
우리 같은 선생님들 찾아가셔서 진짜 상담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어요.
음, 선생님, 그러면 이렇게 삼, 사월이랑 구월 달을 얘기해 주셨잖아요. 어, 이렇게 좀 얘기해 주신 이유가 있을까요? 삼, 사, 구월 달?
그때는 운이 이제 완전 되게 좋았다가 약간 날 질투하는 사람이 많다, 시기 질투하는 사람이 되게 많아요.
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내가 길을 가다가 신호위반을 했는데 음주운전했다 이렇게 오해보도 나올 수도 있고, 어, 사람 쳤다라고 잘못 나올 수도 있고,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뭐 봤으면 뭐 봤다고 대형 사고가 터질 것 같다 이렇게 보는 거거든요.
음, 네.
그래서 진짜 삼, 사, 구월에는 되게 돌다리도 두들겨가면서 가고, 올해는 최대한 내가 되게 조심하고 살으셔야 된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음, 이 손님분들이 오더라도 좀 몇 월 달에 조심하라고 이렇게 얘기해 주시는 편인가요?
그쵸, 얘기하는 편이죠.
이런 거는 그냥 이제 신령님께서.
어, 그쵸. 저희는 무조건 신점이기 때문에 신령님 얘기 안 해주시면 한마디도 못합니다. 아, 오늘 영상 잘 남겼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 갖고 찾아뵙겠습니다. 천설암 청명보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